신민아와 김우빈의 결혼식에서 공개된 이십억 원 상당의 드레스와 정성 가득한 요리 그리고 화려한 답례품들이 대중의 감탄을 자아내며 세기의 혼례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연예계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한 신민아와 김우빈의 만남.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연예계를 가장 뜨겁게 달군 사건은 단연 신민아와 김우빈의 결혼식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서로의 곁을 지키며 신뢰를 쌓아온 두 사람이 마침내 부부의 연을 맺었다는 소식은 단순한 스타 커플의 결합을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화려한 외관 속에 숨겨진 두 사람의 깊은 진심과 배려가 돋보였던 이번 예식은 현장을 지켜본 하객들은 물론 전 국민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특히 숫자로 대변되는 화려함과 인간적인 정성이 완벽한 조화를 이룬 점이 이번 혼례의 핵심이었습니다. 이십억 원의 가치를 넘어서는 고귀한 웨딩드레스의 자태. 가장 먼저 세간의 주목을 받은 것은 신부 신민아가 선택한 웨딩드레스였습니다. 세계적인 하이엔드 브랜드에서 오직 그녀만을 위해 제작한 커스텀 메이드 드레스는 그 가격이 무려 이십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밝혀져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러나 대중이 진정으로 감탄한 지점은 가격표가 아니라 드레스가 보여준 절제된 미학이었습니다. 과한 장식을 배제하고 신민아 본연의 우아함을 극대화한 실루엣은 부의 과시가 아닌 예술적 품격이 무엇인지 증명했습니다. 신랑 김우빈 역시 클래식한 블랙 턱시도로 든든한 존재감을 뽐냈으며 투병의 시간을 이겨내고 한층 성숙해진 그의 눈빛은 드레스의 화려함보다 더 큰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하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초호화 답례품과 명품 선물. 두 사람은 자신들의 앞날을 축복해주기 위해 모인 하객들에게도 아낌없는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준비된 답례품 세트에는 유명 브랜드의 한정판 아이템과 일상의 품격을 더하는 고급 라이프스타일 제품들이 포함되어 있어 이게 정말 결혼식 답례품이 맞느냐는 경탄을 자아냈습니다. 단순히 비싼 선물을 전달하는 행위를 넘어 하객 한 명 한 명의 취향과 정성을 고려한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특히 신민아가 직접 쓴 손편지가 답례품과 함께 전달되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두 사람이 인간관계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셰프 대신 앞치마를 두른 부부 정성이 담긴 수제 요리. 이번 결혼식에서 가장 파격적이었던 부분은 다름 아닌 식단 구성이었습니다. 그래, 톱스타의 결혼식이라면 최고급 호텔의 파인 다이닝 코스가 나오기 마련이지만 두 사람은 예상 밖의 선택을 했습니다. 일부 메뉴를 전문 셰프에게 맡기지 않고 본인들이 직접 레시피를 고민하고 재료를 선정하여 준비한 것입니다. 신민아가 직접 고안한 조리법에 김우빈의 정성이 더해진 수제 메뉴는 하객들에게 세상에서 가장 따뜻하고 특별한 만찬을 선사했습니다.
화려함의 극치인 시상식 같은 결혼식장 안에서 가장 인간적이고 소박한 진심을 담아내려 했던 두 사람의 노력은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습니다. 기쁨을 사회와 나누다 삼억 원의 조용한 기부. 결혼식의 감동은 예식장 밖에서도 이어졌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을 기념하며 아동 청소년과 의료 취약계층을 위해 삼억 원이라는 거액을 조용히 기부했습니다. 화려한 예식을 치르는 데 그치지 않고 자신들의 행복을 사회적 약자들과 나누고 싶다는 뜻을 실천한 것입니다. 이러한 행보는 과거부터 꾸준히 선행을 이어온 두 사람의 가치관이 결혼이라는 인생의 중대사 앞에서도 변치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대중은 겉모습만 화려한 커플이 아닌 내면까지 아름다운 진정한 워너비 부부의 탄생이라며 뜨거운 박수를 보냈습니다. 사랑을 소비하지 않는 태도와 향후 행보에 대한 기대. 결혼식 이후에도 두 사람은 신혼 마케팅이나 과도한 노출을 자제하며 조용하고 차분한 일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랑을 상업적으로 소비하기보다 서로의 커리어와 삶을 존중하며 묵묵히 각자의 길을 걷는 모습은 연예계의 새로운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신민아는 배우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기 위해 신중하게 차기작을 검토 중이며 김우빈 또한 가정이라는 든든한 울타리 안에서 더욱 깊어진 연기력을 선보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며 그들이 써내려갈 다음 서사는 이제 평범하면서도 특별한 부부의 일상이 될 것입니다. 신민아와 김우빈 부부의 결혼식은 끝났지만 그들이 남긴 가치 있는 삶의 태도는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사회에 잔잔한 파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단순한 연애 소식을 넘어 현대인들에게 진정한 행복과 동반자란 무엇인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졌기 때문입니다. 결혼 이후의 삶, 일상에서 발견하는 위대한 평범함. 결혼식을 마친 뒤 두 사람이 선택한 첫 행보는 놀랍게도 지극히 평범한 일상이었습니다. 화려한 신혼여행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도배하거나 명품 가득한 신혼집을 공개하는 대신 그들은 서울 근교의 조용한 산책로나 동네 맛집에서 편안한 옷차림으로 목격되었습니다. 목격담에 따르면 두 사람은 주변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서로의 눈을 맞추며 대화를 나누는 데 집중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대중에게 스타도 결국 사랑하는 사람과 밥을 먹고 산책을 즐기는 평범한 인간이라는 사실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과도한 신비주의나 지나친 노출 대신 자신들의 일상을 묵묵히 살아가는 태도는 오히려 그들의 존재감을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일부 심리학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이 보여주는 가장 성숙한 형태의 관계 유지 방식이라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선한 영향력의 확장, 삼억 원 기부 그 이상의 의미. 결혼식 당일 실천했던 삼억 원의 기부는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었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 이후에도 기부처를 직접 방문하거나 관련 단체와 꾸준히 소통하며 자신들의 진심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소아암 환우들을 위한 지원은 김우빈이 투병 생활을 하며 느꼈던 아픔과 희망을 나누고 싶다는 강력한 의지가 반영된 결과라고 합니다. 신민아 역시 데뷔 이후 꾸준히 실천해온 기부 활동의 폭을 넓혀 이제는 남편 김우빈과 함께 부부의 이름으로 더 큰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선행은 동료 연예인들에게도 큰 자극이 되어 최근 연예계에는 결혼이나 생일 같은 개인적인 기념일에 기부를 실천하는 문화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숫자로 기록된 삼억 원이라는 금액보다 그 금액이 담고 있는 따뜻한 마음이 더 큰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는 셈입니다. 아티스트로서의 재도약, 따로 또 같이. 결혼은 두 사람의 예술적 감수성에도 미묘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신민아는 차기작에서 기존의 발랄한 이미지에서 벗어나 좀 더 깊은 감정선을 다루는 역할을 선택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인생의 큰 전환점을 맞이하며 얻은 안정감이 연기의 깊이로 투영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김우빈 또한 강인한 이미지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따뜻함을 표현할 수 있는 작품에 관심을 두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대본을 함께 읽어주며 가장 냉철한 조언자이자 든든한 지지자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부부라는 이름으로 묶여있지만 각자의 영역에서는 철저히 독립적인 아티스트로서 서로를 존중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이 꿈꾸는 이상적인 부부상을 보여줍니다. 신민아와 김우빈의 결혼이 남긴 여운은 단순히 연예계의 한 장면으로 박제되지 않고 우리 사회가 지향해야 할 성숙한 동반자 관계의 표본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결혼식 당일의 화려함이 썰물처럼 빠져나간 자리에는 두 사람이 지난 십여 년간 쌓아온 신뢰라는 단단한 퇴적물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들의 결합은 단순히 두 스타의 만남이 아니라 서로의 가장 아픈 계절을 함께 통과한 두 영혼이 맞이한 찬란한 보상과도 같았습니다. 숫자를 넘어선 진심, 기부의 선순환. 두 사람이 기부한 삼억 원이라는 금액은 사실 그들이 그동안 남몰래 실천해온 선행의 연장선에 불과합니다. 신민아는 데뷔 이후 꾸준히 소외계층을 위해 수십억 원을 기부해왔고 김우빈 역시 투병 중에도 자신보다 더 어려운 이들을 돌보는 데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결혼이라는 인생의 큰 경사 앞에서 그들이 가장 먼저 떠올린 것이 자신들의 행복을 증명할 영수증이 아니라 타인의 아픔을 어루만질 나눔의 손길이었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이러한 행보는 동료 연예인들에게도 긍정적인 자극을 주었습니다. 화려한 예식 비용을 줄여 기부에 동참하거나 보여주기식 행사가 아닌 진정성 있는 나눔을 실천하는 스타 부부들이 늘어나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팬들 또한 축하 화환 대신 기부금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이들의 뜻에 동참하며 스타와 팬이 함께 만드는 아름다운 기부 문화를 형성했습니다. 삶의 굴곡이 빚어낸 단단한 평온함.
김우빈의 투병 생활 동안 신민아가 보여준 헌신적인 곁지기는 대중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가장 화려해야 할 시기에 침묵을 선택하고 연인의 회복만을 기다렸던 그녀의 시간은 이번 결혼식을 통해 비로소 완성이라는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김우빈은 결혼식 이후 측근들과의 대화에서 민아 씨가 없었다면 지금의 나도 없었을 것이라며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이러한 두 사람의 서사는 사랑이라는 단어가 현대사회에서 가질 수 있는 가장 묵직한 의미를 상기시킵니다. 조건이나 상황에 따라 흔들리는 가벼운 만남이 아니라 생의 위기 앞에서도 손을 놓지 않는 결연함. 대중이 이들의 결혼에 유독 뜨거운 눈물을 흘렸던 이유는 우리 모두가 꿈꾸는 변치 않는 사랑의 실체를 두 사람을 통해 목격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신혼 마케팅 없는 진정한 독립성. 결혼 후에도 이들은 각자의 영역에서 전문성을 잃지 않는 따로 똑같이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반 예능 출연이나 에스엔에스를 통한 일상 공개 등은 최소화하면서도 배우로서의 본업에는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하게 임하고 있습니다. 이는 부부라는 이름으로 묶여 개인의 정체성을 소모하기보다 서로의 커리어를 응원하는 건강한 파트너십을 지향한다는 증거입니다. 신민아는 차기작에서 더욱 심도 있는 감정 연기를 예고하며 기대를 모으고 있고, 김우빈 역시 선 굵은 연기로 대중과 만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각자의 현장에서 쏟아붓는 열정은 안정적인 가정이 배우에게 얼마나 큰 예술적 자양분이 되는지를 증명할 것입니다. 신민아와 김우빈의 결혼은 단순한 결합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십 년 가까운 시간 동안 보여준 신뢰는 연예계라는 화려하고도 유동적인 환경 속에서 하나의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들의 결혼식에 열광한 이유는 단순히 이십억 원에 달하는 드레스나 삼억 원이라는 거액의 기부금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 숫자들 뒤에 숨겨진 두 사람의 사려 깊은 마음씨와 서로를 향한 단단한 지지 때문이었습니다. 결혼식 이후 두 사람이 보여준 행보는 더욱 인상적입니다. 신혼여행지나 신혼집 인테리어 등 대중이 궁금해할 법한 사생활을 노출하며 수익을 창출하는 대신 그들은 다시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 묵묵히 배우로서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김우빈은 차기작 촬영장에서 동료들에게 결혼 후의 안정감이 연기에 큰 도움이 된다며 밝은 미소를 보였다는 후문입니다. 신민아 또한 화보 촬영 현장에서 여전히 독보적인 아우라를 뽐내며 결혼이 여배우의 커리어의 제약이 아닌 새로운 확장의 계기가 될 수 있음을 몸소 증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들 부부가 지속적으로 실천하고 있는 조용한 선행입니다. 결혼식 당일 기부한 삼억 원 외에도 두 사람은 매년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 남몰래 기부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의료 사각지대에 놓인 소아암 환자들을 위해 추가적인 지원을 결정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며 다시 한번 대중의 가슴을 뭉클하게 했습니다. 보여주기 위한 일회성 행사가 아니라 삶의 일부로서 나눔을 실천하는 두 사람의 모습은 많은 후배 연예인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 부부를 응원하는 방식도 성숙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사생활을 추적하거나 근거 없는 루머를 양산하는 대신 그들이 출연하는 작품을 응원하고 그들의 선행에 동참하는 방식의 팬 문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스타와 팬이 서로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는 가장 이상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민아와 김우빈이라는 이름이 주는 신뢰감은 이제 단순한 인기를 넘어 하나의 사회적 자산이 되었습니다. 방송 관계자들은 두 사람의 동반 출연 가능성에 대해서도 조심스럽게 기대를 내비치고 있습니다. 물론 당분간은 각자의 활동에 집중하겠다는 계획이지만 진정성 있는 다큐멘터리나 공익적인 목적의 캠페인이라면 가능성이 열려있다는 관측입니다. 하지만 대중은 그들이 굳이 함께 화면에 나오지 않더라도 어딘가에서 서로를 아끼며 바르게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만족하는 분위기입니다. 신민아와 김우빈의 결혼이 남긴 여운은 단순한 연예계 가십을 넘어 우리 사회가 지향해야 할 성숙한 동반자 관계란 무엇인가에 대한 깊은 성찰을 던져주었습니다. 결혼식이라는 일생일대의 화려한 무대를 마친 두 사람이 선택한 다음 행보는 그들이 왜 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변함없이 서로의 곁을 지킬 수 있었는지를 다시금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시상식의 조명보다 더 눈부셨던 그들의 소박한 일상과 부부로서 내딛는 첫걸음이 우리 사회에 미친 긍정적인 파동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결혼식 이후의 풍경, 가장 낮은 곳으로 향한 시선. 결혼식이 끝나고 며칠 뒤 두 사람이 신혼여행지로 선택한 곳은 해외의 초호화 휴양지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국내의 한 섬마을을 찾아 소박한 시간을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화려한 카메라 셔터 소리 대신 파도 소리를 들으며 서로의 미래를 설계했다는 소식은 보여주기식 삶에 지친 현대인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특히 눈길을 끈 것은 결혼 축의금 전액을 기부하기로 한 결정이었습니다. 앞서 언급된 삼억 원의 기부와는 별개로 하객들이 마음으로 건넨 축의금까지 모두 도움이 필요한 곳에 전달하겠다는 의사를 밝힌 것입니다. 이는 결혼을 개인의 재산을 축적하는 수단이 아닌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회로 삼겠다는 두 사람의 확고한 철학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많은 이들은 이를 두고 금전적 가치로 환산할 수 없는 고귀한 인격의 발현이라며 칭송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부부로서의 첫 작품, 그리고 대중의 기대. 많은 팬은 이제 두 사람이 한 작품에서 부부로 호흡을 맞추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민아와 김우빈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영역에서 전문성을 유지하는 것이 서로를 가장 존중하는 길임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우빈은 최근 인터뷰에서 누구의 남편이기 이전에 좋은 배우로서 관객 앞에 서는 것이 우선이라고 말하며 직업적 자부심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독립적이면서도 연대하는 태도는 엠지 세대들에게 새로운 결혼 모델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서로의 커리어를 침범하지 않으면서도 정신적인 안식처가 되어주는 관계, 그것이 바로 신민아와 김우빈이 보여주는 건강한 결합의 핵심입니다. 연예계 전문가들은 두 사람의 결혼이 향후 스타 부부들의 활동 방향을 동반 노출해서 각자의 성장으로 바꾸는 변곡점이 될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신민아와 김우빈이 남긴 진짜의 힘. 우리는 수많은 스타의 화려한 결혼과 안타까운 이별을 지켜봐 왔습니다. 그런 대중에게 신민아와 김우빈의 결혼은 가뭄 끝에 내리는 단비와도 같았습니다. 아픔을 겪을 때 묵묵히 곁을 지키고 기쁠 때 그 기쁨을 타인과 나누는 모습에서 우리는 잊고 있었던 사랑의 본질을 확인했습니다. 이십억 원의 드레스보다 더 빛났던 것은 김우빈을 바라보는 신민아의 신뢰 가득한 눈빛이었고 삼백억 원의 자산보다 더 큰 가치를 지닌 것은 어려운 이웃을 향해 먼저 손을 내미는 김우빈의 따뜻한 마음이었습니다. 이들은 스타라는 화려한 껍데기를 벗어던지고 인간으로서 가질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맺은말. 신민아와 김우빈 두 사람이 써내려갈 부부의 일기는 이제 첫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앞으로 그들의 삶에는 꽃길만 있지는 않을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비바람이 불고 거친 파도가 몰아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이미 그들은 고난을 함께 이겨내는 법을 배웠고 진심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대중은 이제 이들을 세기의 커플이라는 수식어 대신 닮고 싶은 인생의 선배로 기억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의 앞날에 늘 평안과 행복이 깃들기를, 그리고 그들이 전해준 따뜻한 진심이 우리 사회 곳곳으로 퍼져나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신민아와 김우빈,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다시 한번 뜨겁게 축하합니다.